아, 따뜻해. 따뜻하지? 아우, 따뜻해. <laughs> 어디 가요? 알겠어. 스트레스 받아? 스트레스 받아? 엄마가 빨리 씻고 나가자. 응? 짜증나? <laughs> 짜증나, 베키니? 짜증나서 어떡해. 씻어야지. 뱃살 따뜻하죠? 응? 이뻐.
옳지. 아이고, 이 집 시원해.
간식은 좀 줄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7.8kg 정도 나오고.
7.8? 그럼 거의 8kg네요?
네. 네, 거의 8kg 정도 되고 원래 조금 골격이 있는 스타일이긴 해요.
그쵸?
근데 그것도 맞긴 한데 사실 이 정도면 조금 많이 쪘어요. 추루나고 간식 같은 거 조금 줄여주시는 게.
간식 많이 안 주는데 사료가.
그래, 사료 많이 주세요? 아니면 자유배식하고?
그런가? 네, 저요.
네, 조금 줄일게요.
근데 아까 이게 원시 주머니 아니에요?
네, 맞아요. 이렇게 나와 있는 얘가 원시주머니.
좀 유독.
네, 근데 이거는 당연히 있는 건데 많아요. 많은 편이긴 해요. 조금 다이어트 할게요, 애기.
네.
나중에 혹시나 살이 많이 찌면 변비도 쉽게 오고.
아니야. 너 보고 임신했니? 이 배가 뭐냐고, 임신했냐고. 여기. 안녕.
건강하고, 이 빌리루빈이라는 건 이게 황달. 저희 뭐 간염 걸리면 얼굴 노래진다고 하는 것처럼 좀 노래지거나 적혈구가 깨지는, 용혈되면서 생길 수 있는, 높아질 수 있는 수치인데 황달 수치도. 그리고 그 다음 혈구 검사인데 얘네는
피검사.
네, 맞아요. 백혈구. 백혈구인데 만성 염증이 있을 때 올라갈 수 있는 수치인데 수치는 전체적으로 다 정상이고, 얘네는 그냥 적혈구. 적혈구고 이 중에 중요한 게 이 HCT라는 빈혈 수치. 근데 약간 높아진 건 아이가 물을 조금 덜 먹었거나 아니면 병원 와서 흥분했거나 하면서 어떻게 보면 농도가 조금 높아졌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낮은 건 위험할 수 있지만 높은 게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씩 높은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나중 돼서 더 찌면 그때는 뭐 고양이들 변비도 많이 오고 당뇨 아니면 지방간들도 많이 올 수 있어요. 그래서 뭐 말 그대로 비만은 만병의 근원이 될 수 있으니까 지금 어린 나이에 조금씩 조금씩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유독 발육이 좋은 거 아니야? 좀 다리도 길고.
네, 맞아요. 좀 골격이 큰 고양이이긴 해요. 좀 호냥이 스타일이긴 한데 골격도 큰데 살집도 좀 있긴 해요. 그래서 네, 맞아요.
원시 주머니도 크고, 그쵸?
그래서 이따 엑스레이 영상 보여드릴 건데 두드러지게 보여요.
유독.
다른 애기들에 비해.
근데 그건 잘 안 빼지지 않아요? 원시 주머니는?
원시 주머니가 빠지는 건 중요하진 않아요.
네.
그거 말고 다른 이런 상복부나 아니면 뭐 등이나 이런 좀 이렇게 있는 지방들. 원시 주머니도 어느 정도는 빠지긴 할 거예요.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근데 원시 주머니가 있다고 절대 뚱뚱한 고양이는 아니니까.
그러니까.
원시 주머니 있어야죠, 고양이.
중성화하고 많이 이렇게 쪘다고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중성화하면 딱 둘 중에 하나예요. 진짜 밥을 안 먹는 아이들, 극소수, 대부분의 아이들은 살이 많이 쪄서 와요.
음,
그래서 중성화하고 한 몇 개월 만에 접종하러 애기들 오면 살이 되게 많이 쪄서 여쭤보면 아, 중성화 이후로 많이 먹는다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죠.
어떤 아줌마가 얘 보고 임신했냐고.
귀여워요. 제가 볼 땐 너무 귀엽고 착하고 한데 나중에 애기 건강을 위해 지금 전반적으로 너무 건강해요.
응, 응.
너무
물을 잘 마시는 편인 것 같은데.
너무 좋고 지금
이게 똥이에요?
요렇게 응가 지나가는 건데 봤을 때 이게 흉부 사진이에요.
아,
이렇게 까맣게 지나가는 게 아이 숨쉬는 저희 목에도 있는 기관이고 기관도 곧고 되게 좋고 이렇게 보이는 게 심장 모양이나 크기도 굉장히 좋아요.
음, 음, 진짜?
그리고 주변에 보이는 건 폐인데 이렇게 크게 지나가는 건 혈관들, 뭐 후대정맥이나 대동맥 지나가는 부분이고 되게 폐도 깨끗하고 좋아요.
음,
그리고 이렇게 보이는 건 간, 그리고 비어있는 위, 그리고 소장 꾸불꾸불 지나가고 신장 두 가지 겹쳐 보이고 정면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심장 보이고 주변에 이렇게 폐들 보이고 흉부는 되게 깨끗해요.
음, 음, 음,
그리고 횡격막이라는 흉부랑 복부 가르는 부분, 그리고 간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흘러나가는 얘가 응가, 그리고 보이는 게 이런 부분들이 다 지방이에요.
음,
여기까지 갈비뼈 근데 지방이 좀 있고 이 정도는 아니에요.
음. 지방. 어. 원래 다른 애들은 얇아요? 그 지방이 보여요?
그러니까 뭐 요 정도 느낌.
아, 말랐다.
이거는 그냥 정말 어린 애기들 얄쌍한, 아직 원시주머니도 덜 나왔고 그냥 거의 뱃살도 없는 이 정도.
아, 아. 음,
처럼 하얗게 보이는데 조금 있어요.
아.
있는 편이고
그럼 이건 지방이 아니라 원시주머니?
지방이 어떻게 보면 원시주머니가 어떻게 보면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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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완충 효과도 있고 영양분도 가지고 있고 애기들 유연하게도 유연성도 늘려주는 건데 어쨌든 뭐 지방이랑 피부, 피하 조직 성분들이니까 정도.
음, 크네.
네. 그리고 뭐 정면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보이는 게 콩팥 음영들 이렇게 보이고 쭉 꾸불꾸불 장이 돌다가 마지막 응가가 이렇게 물음표 모양으로 나가는 이렇게 보이는 게 방광이고요.
음, 특이하다. 음,
그리고 여기 고관절 쪽도 괜찮아요. 관절에 특별히 지금 이렇게 뭐 흉부랑 복부 찍으면서 옆에 보이는 관절을 본 건데 특별히 문제는 없어 보여요.
음, 음. 아니야, 집에 다 왔어. 다 왔어. 숨어.
오늘 병원 갔다 온 소감이 어때요? 네? 저랑 병원 처음 갔다 왔는데 어때요? 많이 기분 나빠요? 지금 화난 거예요? 지금 막 빡쳐? 뭐야? 딸꾹질이야? 여기 수혈 피 꼽고. 우리 애기 피 나는 거 아니지? 애기 여기 피 났어? 아이고, 엄마 마음 아파. 애니야, 병원에서 너 살 빼야 된대. 나는 이거 원시주머니라고 믿고 싶지만 그래도 조금 더 빼야 된대. 아, 진짜 볼품 없게, 볼품 없다. 이게 뭐야? 너무 웃겨. 생닭이야, 생닭? 닭 같은데, 닭. 살만 보면 닭 같아. 조용히 해. <laughs> 미안해. 그래도 나는 우리 혜니가 너무 대견스러워. 이렇게 착하고 순하고 병원 검진도 잘하고. 심기불편. 얼른 자, 애기. 지금 잘 시간인데 엄마가 병원 들고 가가지고 잠도 못 잤잖아. 얼른 자요, 코 자요. 핑크 코, 핑크 젤리, 핑크 배짤. 배짤도 귀여워. 배짤도 귀엽고 핑크 코도 귀여워. 그냥 다 귀여워. 배짤도 귀여워. 우리 혜니는 발육이 좋은 거야. 골격이 커가지고 발육이 좋은 거야. 왜 사람도 마른 사람이 있고 키 큰 사람이 있고 이잖아. 우리 혜니는 다리도 길고 골격이 좀 큰 거야. 뚱뚱이는 아니야. 우리 조금만 다이어트 하자, 엄마랑. 이게 코도 핑크, 뱃살도 핑크, 발바닥도 핑크. 완전 핑크핑크. 진짜 핑크하네요. 배짤? 우리 이거 배짤 이제 빼야 돼요. 다이어트 실시. 근데 너무 싫어. 심각하게 귀여워.
우리 애기 코도 촉촉하고 차갑고. 아이고 장애 장애. 검사도 잘 받고. 의사 선생님이 칭찬했잖아. 우리 애기 이렇게 착하고 수가 없다고. 피도 한 번에 뽑고 하악질도 안 하고. 좀 이렇게 순해? 응? 응? 세상 착한 고양이야? 팡팡팡. 혜니는 이렇게 좀 강하게 때려주는 걸 좋아해. 예뻐. 너무 예뻐. 우리 애기는 이렇게 턱드름도 없어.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됩니다. 직장 상사와 불륜 관계는 억울한 사실 나 요새 정말 미치겠어요. 고민을 털어놓는데요. 정규 씨 부부와 있었던 일을 자기 입으로.
너무 예쁘다. 뭐야? 왜 자꾸 엄마한테 길게 비벼. 귀엽게. 약을 발라놔서 떡 줬어. 떡이 졌네 머리가. 아니야, 잘 잤어요?
괜히 아침부터 애교가 뿜뿜 뿜뿜. 괜히 아침부터 애교가 뿜뿜. 아침부터 애교가 뿜뿜. 아침부터 미모가 열일하는데. 에야. 고? 고? 뭐해?